문을 닫는 지역 대학들이 많아지면서 정부 지원책인 글로컬 대학 선정 여부가 대학들로선 생존이 걸린 문제가 됐습니다. 올해 남은 10개 대학이 선정되는데 부산 주요 대학들도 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6월 조기 대선 등 정국 변화로 사업 지속 여부마저 확실치 않게 됐습니다. 조민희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이듬해인 2023년 시작된 글로컬 대학 30 정책. 벚꽃 피는 순서대로 지역 대학이 문을 닫는다는 암울한 전망 속에 나온 정부의 대학 지원 정책입니다. 전국의 대학 30곳을 선정해 학교별로 5년간 최대 1,500억 원을 지원하는데 선정 여부가 지역 대학의 생존과 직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대학의 생존을 넘어서서 저희가 지역의 미래를 다시 설계하는 마중물 역할을 하는.
지난 2년간 20곳이 선정됐는데 부산에선 부산대, 부산교대가 통합 형태로, 이듬해엔 동서대와 동아대가 연합 형태로 선정됐고 올해도 부경대와 한국해양대, 신라대 등이 또다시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파면되고 조기 대선 국면에 들어가면서 사업이 그대로 진행될지 현장에선 우려도 나옵니다. 이미 탄핵 정국의 예비 신청 기간부터 당초 예상보다 두 달여간 밀렸고 당초 교육부가 올해와 내년 두 차례에 걸쳐 5곳씩 선정하기로 한 일정도 앞당겨 올해 안에 10곳 모두 선정하기로 변경한 건 역시 대통령 탄핵 정국을 고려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권 변화나 정책의 불확실성은 본 사업의 분명한 변수이지만 전문 인력 양성 성과와 교육 혁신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부가 내놓은 일정에 따르면 최종 선정 결과는 오는 9월에야 나올 예정인 가운데 새 정부 출범이 당장 6월로 예상돼 차질 없이 나머지 사업을 완수하겠다는 교육부의 약속이 빈말에 그치진 않을까 우려 섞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민입니다.